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김성도, 아름다운 성공TV의 김성도입니다. 더 부자되기 운동을 추진합니다. 더 쉽게 빠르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가운데 하나요. 서울 수도권으로 투자하시는 겁니다. 투자 금액은요, 2천만 원, 2,500만 원, 3천만 원, 5천만 원, 6천만 원, 6,500만 원, 그 정도 내외도 가능합니다. 그러한 금액으로 잡으시면요, 앞으로 3년 후, 5년 후, 7년 후 수억 원 이상의 돈을 벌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지역이 있습니다. 다 그러는 데가 아닙니다. 그렇게 수년 후에 수억 원 이상의 수익이 나는 돈이 벌리는 그러한 지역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에게 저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정통의 공인중개사 저 김성도와 함께 하시면 확실하게 그러한 지역을 제가 추천해 드리고요. 그러한 아주 좋은 매물, 그러한 빌라 주택들을 제가 사드립니다. 부자 되시면 좋잖아요. 지금보다 더 잘 사는 것 중요하지요. 네, 대규모로 개발되는 지역, 수많은 그런 집단, 그런 구역, 그런 동네가 있습니다. 변화되어야 되는 지역이죠. 예. 제가 그런 쪽의 전문가이거든요. 그래서 특히 중요한 건 교통 시스템입니다. 교통망, 전철, 지하철 있는 지역과 그 배후 지역은 너무 좋습니다. 지금 생각해 보면요, 지난해라든가 몇 년 전에 그러한 좋은 계기를, 그러한 소문을 들었는데 그런 걸 잡지 못하신 분들, 몇 년 후에 보니까 그때 잡았으면 3억 원, 4억 한 7, 8천만 원 그 정도로 오를 수 있었는데, 어느 지역은 올랐는데 그러한 미련을 가지신 분들 있을 겁니다. 또 어떤 분은요, 진솔한 그러한 공인중개사의 말을 듣고 3천만 원에서 5천 정도로 투자를 할라 했는데 친한 친구에게 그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 친한 친구가 협력자일까요? 어떨까요?
그 친한 친구가 여러 가지 잡다한 이야기를 꺼내가면서 그 지방으로, 그 추천한 지역이 아닌 더 밑에 지역, 지방의 시골 같은 지역으로 사라고 그렇게 권했다는 것입니다. 그게 금액이 올랐을까요? 그 사람은요, 그 친한 친구에게 말을 함으로써 그 본인이 수익을 내고, 그게요 지금 약 1억 원 정도 올랐습니다. 그때에 그 나왔던 매매 거래 대금에 비해서 올랐단 말입니다. 그 친구가 좋은 친구입니까? <laughs> 약 1억 원 정도를 벌 수 있는, 그죠? 약 1년 내외로 1억 원 정도가 오른 지역에 그런 매물을 추천하는 사람이 좋은 분입니까? 허름한 시골로 유도해서 그 돈 벌 기회를 갖지 못하게 한 친하다는 사람이 좋은 사람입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을 잘 만나야 됩니다. 이런 투자는요, 조용하게 은밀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 친구는요, 여러분, 그 사람에게 협력자가 아니고 오히려 방해자입니다. 부자 되는 것을 방해한 거예요. 돈을 버는 계기를 갖지 못하도록 훼방한 것입니다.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런 사람이 있단 말입니다. 분명히 있어요. 네, 궁금하신 분들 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고요, 제 말이 맞을지 안 맞을지 아직도 좀 확신이 안 서시는 분들은 저를 만나시면 됩니다. 정통의 공인중개사 저 김성도를 만나십시오. 저희 사무실도 오시고요. 제 따뜻한 더 진솔한 말씀도 들어보십시오. 방문하기 힘드시면 전화 주세요. 전화 주시면 제가 또 대화해 드립니다. 아니, 더 부자 되고 더 잘 사는 일인데 전화하는 거, 뭐 방문하는 거 어렵습니까? 지금보다 더 앞으로 뭐 좋은 지역에 따라서는 몇 년 후에 수억 원 이상의 돈을 챙길 수 있는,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지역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다는데 그런 시간 못 내십니까? 전화 하셔야죠. 하셔야 됩니다. 제가 드리는 기회 찬스를 잡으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어설픈 전문가, 어설픈 이야기들, 정통의 공인중개사가 아닌 사람하고 거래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해서 기분 나쁘고 스트레스 받고 얼마 돈을 어떻게 됐느니 그렇게 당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통의 공인중개사 저 김성도를 만나는 것 너무 중요합니다. 김성도 아무나 만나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2천만 원, 3천만 원, 5천만 원 정도 가볍게 준비되시는 분들은요, 저 정통의 공인중개사 김성도를 찾으십시오. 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보단 더 잘 살고 더 즐기면서 경제적인 자유를 누리는 그러한 생활을 저 김성도와 함께 저도 그렇게 되면서 더 자유스럽게 즐기는 경제활동 제가 됩니다. 또 우리 여러분도 될 수 있습니다. 저와 함께 여러분들이 더 경제적인 미래같이 행복한 그런 아름다운 부자의 생활이 저와 함께 되셔야 됩니다. 네, 응원 부탁드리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지금 구독 꼭 눌러주세요. 구독입니다. 구독 무료입니다. 구독 눌러주시고요. 이 내용을 사랑하는 분들, 사랑하는 아내, 신랑, 친구들, 선후배, 동료들에게 많이 퍼날리기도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모두 다 더 부자 되면 좋은 일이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더 멋진 생활 되실 것입니다. 김성도입니다.